그래서 칠월 칠일 오전 여덟 시부터 정오까지 이제 패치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. 얼토츠 선수랑 이벤트가 추가가 될 거예요. 뭐 추가적인 막 뭘 뿌린다든지 이런 이벤트가 아니라 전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얼토츠를 뭐 교환하는 방법과 뭐 얼토츠를 얻는 그 루트랑 뭐 이런 게 추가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자, 얼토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토츠 손흥민이 여기는 미패가 이거야. 이거거든요. 이거? 근데 밑에 미패는 요거야. 요걸로 한다는 건지 요걸로 한다는 건지 뭘로 한다는 건지를 모르겠어요. 이 위에랑 밑에랑 지금 손흥민 미패가 다르게 지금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출시가 될 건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. 칠월 칠일에 점검 시 이 얼토츠 손흥민 선수의 세레머니가 현뚱 조뚱으로 출시되지만 칠월 십사일 여름 업데이트와 함께 찰칵 세레머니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나오는 손흥민들은 이 celebration으로 출시가 될 확률이 매우 높겠죠. 기존 카드들의 세레머니가 바뀌지는 않을 거예요. 뭐 기존 카드들의 그냥 그 무릎 슬라이딩 세레머니라든지 이런 거는 그대로 갈 건데, 이번에 새로 나오는 얼토츠 손흥민부터 앞으로 나올 손흥민까지는 이제 이 celebration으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손흥민 선수가 해서 이렇게 나올 거고요. 비닐신도 역시나 이제 별로 출시가 될 거고요. 벤제마도 별, 레반 별, 음바페 별. 아, 근데 이 부분은 좀 마음에 안 든다. 야, 글씨가 똑같은 색깔이라서 안 보이는데요. 이거 뭐예요, 여러분? 보아메드 살리. 어, 보아메드 살리 같은 느낌으로다가 보이고, 그 다음에 은쿤쿠, 더브라이너, 어, 요주아 키미, 주앙 칸셀루. 아, 어웨이 미패가 두 명이네. 더브라이너가 어웨이 미패로 출시가 되고요. 반데이크도 어웨이 미패로 출시가 됩니다. 뭐 리버풀 단일하시는 분들 그 빨간색으로 딱 통일하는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데 혼자 튈 거잖아. 아, 이런 거 좀 안 좋은데. 그리고 하파엘 레앙, 크리스티아노 호날두, 그 다음에 벤예데르, 루카스 파케타, 루카 모드리치, 벨링엄, 추아메니, 테오, 그리고 쿨리발리. 아, 쿨리발리도 미패 바꾸는구나. 이거는 선 넘었었어. 마르키뉴스, 후벤디아스, 마이크 메냥 이렇게 출시가 됩니다. 저는 역시나 아, 별 디자인 너무나 마음에 안 듭니다. 아, 별 디자인이 너무 별로예요. 아, 이 별 디자인 꼭 해야 돼? 교환하시는 방법이나 이런 거는 전에 제가 토츠 영상 올려놨으니까요. 여기 보시면 돼요. 예, 요거 보시면 되는데 어, 이해하시기 힘드실 거니까 그냥 제가 전에 올렸던 토츠 영상 보시는 게 좀 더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얼토츠가 이렇게 출시가 될 거다. 그래서 성능이랑 이런 거는 칠월 칠일날 나오는, 나오고 나서 봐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네, 이 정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